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사 화복을 주장하시고 삶의 죽음에 또 모든 것들을 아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과 우주와 만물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마음의 참 평안과 기쁨을 갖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따라 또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함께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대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죄에서 구원 얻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눕니다. 복음의 요소는 바라, 즉 창조와 죄, 다음은 십자가입니다. 복음의 이 세 번째 요소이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십자, 십자가, 이 십자가 바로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히브리 이 원어와 히브리 사고에 입각해서 이 바라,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관점을 우리가 올바로 이해할 때 죄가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이 죄에 빠져 있는 이 인류의 현실을 구해줄 구세주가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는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창조의 목적, 바라의 그 의미를, 개념을 정확하게 원어와 히브리적인 관점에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을 창조하시고 삶의 터전, 에덴 동산을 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그 신이라고는 감쪽같이 없애버린 인간이 서 있는 자리는 죄된 자리뿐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인류는 죄의 종이 되어서 지옥불에 떨어질 운명이었습니다. 이 죄는 딱 한 가지 길 외에는 그 무엇으로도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죄인이 어떻게 죄사함을 얻을 수 있을까요? 죄사함의 권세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어 죄인을 대신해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심으로 가능했기에 아버지께서 계획하시고 아들이 성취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뒤집어 쓰고 나무에 달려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건지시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인간이 구원 얻는 유일한 길입니다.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죄인된 인간을 구해줄 구원의 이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구약에서부터 이 피의 제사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죄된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예표해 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기는 피의 제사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구약의 예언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구약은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완성, 성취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이심을 강조하십니다. 주는 하나님께 사용된 유일한 단어였습니다. 그리스도란 메시아, 즉 구세주라는 뜻입니다. 이 예수님에게 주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다는 것은 이것은 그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심을 말해주는, 증명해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이보다 더 크고 기쁜 일은 없습니다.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확실히 증명해주는 사건입니다. 죄로 인한 사망 권세를 부수신 그리스도의 승리를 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이 십자가의 은혜와 구원 속에 하나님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어 십자가에 피 흘려 달려 죽으심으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 지옥 권세 아래 있던 마귀의 종이었던 인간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유일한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가 믿고 죄에서 다른 구원의 길이 없다는 사실을 명확히 하고, 또 죄에서 우리를 건질 뿐만 아니라 죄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이었습니다. 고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은 모든 인생의 문제를 푸는 열쇠이기도 합니다. 구세주 예수님은 모든 삶의 문제를 또 열고 푸는 해답이 되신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모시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그분 안에서 구하고 찾고 두드림으로 인생의 모든 문제에 해답을 얻고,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죄인된 인간의 영원한 지옥 형벌에 대한 그 문제들이 또한 해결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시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선물이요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한시도 잊지 아니하고 경거망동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 하나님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과 계명을 지켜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같이 손을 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손을 들어 아침과 저녁에 기도하라는 말씀이 있지요. 하나님 앞에 오늘 말씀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로 보내주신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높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하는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주님을 찬양하고 참된 회개와 회개에 합당한 열매와 믿음으로 주님의 친백성 삼아주시고 인도해 주실 그 길을 열어놓으신 것 감사하며 믿음으로 또 결단하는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없으셨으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고 마귀와 사단의 종되었던 자리에서 우리가 어찌 해방과 자유를 얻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무엇에도 굴하지 않고 오직 주님께 주님만 의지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